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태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가 초밥 먹방을 할 건데, 제가 요즘 들어서 막 햄버거도 그렇고 어떤 것도 그렇고 많이 못 먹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저는 유일하게 초밥은 정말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초밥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초밥을 정말 많이 먹기 때문에 초밥을 준비를 했어요. 이게 아마 소고기 네 개랑 약간 구운 새우 네 개랑 그리고 연어 구운 거 네 개고, 이게 간장새우 네 개, 그냥 깐새우 네 개, 그리고 새우초밥 그냥 그거 네 개, 그리고 이거는 좀 여러가지 모여있는 거라서 저도 어떤 초밥인지 잘 몰라요. 이 집은 제가 요즘 들어 자주 먹는 집인데 일단은 젓가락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약간 일식집 젓가락처럼 되어 있어서 젓가락이 좀 좋더라고. 그리고 간장도 준비되어 있죠. 자, 그럼 먹어보도록 할까요? 호. 제가 초밥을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이 집이 서비스로 녹차를 주는데 맛은 없는데 초밥이랑 잘 어울리더라고. 음, 새우부터. 와, 아 이거 좀 잘 안 잡히지? 아, 제발 손가락으로 먹고 싶게 하지 말아줄래? 아이, 좋아. 분리해서 먹지 뭐. 밥 빠졌어. 어떡해? 음, 새우 맛있다. 음, 이게 평소 상에서 먹는 게 아니라서 음, 불편해가지고 원래 먹는 거랑. 자, 이 밥은 있고, 자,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조금 시원하겠다. 밥은 있고, 다음은 간장새우. 간장 찍을 필요가 없는 간장새우. 음. 음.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저는 초밥을, 내가 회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초밥은 좋아해요. 좀 특이하지? 어렸을 때는 내가 회를 비려서 잘 못 먹었는데 초밥은 먹었다? 와사비 덕분인가? 이번 건 소고기. 음.
음. 약간 밍밍하지만 잘 어울리는 녹차. 음, 소고기 초밥이 좀 괜찮더라고. 찐새우 더 먹어야겠다. 초밥은, 아, 찐새우는 간장 운명이 아닌가봐. 구해봐. 어떡하지? 간장에 점점 밥이 많아지는데. 큰일 났네. 여기는 이거 샐러드인데 잘 안 보이네. 샐러드도 주는데 맛있더라고요. 장도 있는데 장은 내가 그냥 안 들고 왔어. 부먹으로 먹으라고? 아니야. 내가 잘 집어볼게. 와사비를 살짝 깔아? 없어졌네. 아, 젓가락에 묻어있었구나. 올리고 올려서. 음, 코싸. 음. 아, 일반 젓가락보다 이 젓가락이 먹기 더 쉬운데 내가 오늘따라 좀 놓치는 거야. 음. 음. 이게 되게 부드럽더라고. 음. 요즘은 초밥도 배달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긁히냐? 연어. 사실 연어는 여기가 이 구운 연어보다 생연어가 더 맛있는데 생연어까지 시키기에는 좀 돈이 부담됐어. 다 먹지도 못할 것 같고. 음, 부드러워. 음. 여름엔 초밥 먹기 쉽지 않죠. 근데 이 집, 우리 집 근처에 생겼는데 없었어요, 이 집이. 근데 생겼는데 진짜 괜찮더라고. 잘 생겼어. 응, 맞다. 그리고 여기 연어 좀 있다. 먹어야지. 초밥은 다 좋아해요.
초점이 오늘따라 얘가 좀 왔다 갔다가 심하네? 반항기인가? 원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아이가 있는데 오늘따라 좀 반항기인가 봐요. 내가 손만 뻗으면 좀 그러네. 음, 행복한데? 유부초밥? 야, 왜 그래? 음. 여기에 이렇게 야채가 같이 많이 오는데 같이 오는 야채들 먹는 거 좋더라고. 아, 캠이 좀 심각할 정도로 사춘기네? 왜 이러냐 오늘? 캔 때문에 그런가? 캔을 좀 치워줄까? 뭐 이상해. 두근두근 두근거리는 것 같아. 근데 사실 초밥을 먹다 보니까 좀 맛있어서. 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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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분리각이다 이거. 따로 먹네, 따로 먹어. 분리된 친구들은 밥이랑 회라고 표현했다. 지금 회 먹긴 했는데 따로 먹어, 따로 먹어. 음, 진짜 괜찮아요. 이거는 뭔지 몰라요, 저. 뭔지 모르는 건데 얘도 분리하고 싶어하니? 근데 좀 가까이 갈까? 광어 아닌 것 같은데? 사실 제가 회 맛을 잘 몰라서. 내가 가까이 가니까 좀 괜찮지. 내가 가까이서 보고 싶었나봐. 계란.
음. 이런 계란에는 설탕 같은 거 넣지. 계란말이가 되게 달아. 진짜 괜찮아. 음. 음. 이건 뭐지? 음, 이건 게살이다. 게살초밥? 음. 음. 진짜 좋아요. 가만히 있어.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니? 내 팔 때문인가? 아닌데? 아, 맞네? 어, 애초에 팔을 거두고 먹자. 좀 괜찮지 않을까? 안 괜찮네. 원인은 찾았는데 원인 해결을 못하네. 음. 조금 질긴하게 걸렸다. 음식 집을 때만 그런 것 같으니까 조금만 양해해주세요. 음. 왜 이러냐 너 오늘 진짜. 너나 구운 거. 음, 맛있어. 다음은 생연어. 여기는 생연어가 더 맛있더라고, 구운 것보다.
어허. 맞아. 저 초밥은 진짜 많이 먹어서 다 먹을 수 있어요. 음, 심각하긴 하다. 오늘 얘가. 아, 아, 짜. 짜. 자꾸 벗겨져. 응, 그렇지. 안 변하는데? 미안해요, 여러분. 제가 설정을 잘 몰랐어서 소고기 초밥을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. 이번 이거 올려가지고. 꼬리 살은 띄어 먹는데 그 부분은 안 먹는 건데? 살은 빼먹고 있어. 음. 아이. 다 해서 얼마야 모르는데. 삼만 원 좀 넘을걸요? 왜냐면 나는 내가 먹을 것 때 가격을 보지 않아. 맛있게 먹으면 장땡이거든. 음. 저는 초밥은 다 좋아해요. 특별히 뭘 싫어하거나 없어요. 특별히 뭘 더 좋아한다고도 없고.
강남 산다고? 아니야. 나 여기 서울 변두리 살아. 음. 녹차가 진짜 밍밍하거든요? 그냥 녹차만 먹으라 하면 진짜 안 먹어. 근데 이 초밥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밥이 이제 좀 떨어져 있으니까 집기가 수월해서 분리 안 된다. 음. 연어. 음. 음. 이거요? 고추냉이. 개인적으로 여기가 좀 고추냉이가 없어, 안에. 보여줄까? 없어. 거의 없어. 거의 안 발려 있어요. 그래서 직접 발라 먹으라는 식인가 봐. 이런 식으로. 거의 없더라고, 이 집은 고추냉이가. 그래서 따로 주는 것 같아요. 음. 아쿠!
눈물 날 것 같아. 위에 발라야 돼, 위에. 이런 식으로. 와사비는 매운맛이라기보다는 쏘는 맛이 있어서 먹기가 싫지는 않은데 무서워. 음. 이 고통을 즐겨? 음. 나는 이 고통보다는 다른 고통이 좋아. 아니, 고통이 없는 게 좋아. 바른 듯 하지만 사실 다 치워내는 중. 음. 역시 녹차 먹으니까 더 심해졌다. 음. 다른 거 간이 좀 적당하다고 해야 되나? 싱거운 건 아닌데 그래서 그런가? 간장새우가 되게 짜네요. 지금 보면 이거 찐 새우, 구운 새우랑 소고기랑 구운 연어랑 소고기 두 개, 이제 한 개, 간장새우.
남았거든요. 초밥은 한 팩 정도 먹어야 적당하죠. 여기 저 벌써 여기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벌써 다 세 번째인가 네 번째야. 맛있더라고. 음, 초밥은 진짜 좋아해요. 많이 먹어. 그래서 내가 회전초밥집 가면 내가 접시 이만큼 쌓아놔요. 회전초밥집에서. 제가 회전초밥집에서 절대 안 하는 행위가 하나 있거든요. 뭐냐면 접시 가격을 안 봐요. 그 접시가 색깔마다 가격이 다르잖아. 근데 절대 접시 가격 안 봐. 그럼 뭔가 집을 때 꺼려지거든. 꺼려지거든. 그러니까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아. 먹을 땐 맛있게 먹어야지. 음, 아쉬운 마지막 친구네요. 혼자서 몇 접시? 열 접시는 무조건 이상 먹는 것 같은데? 세어보질 않아가지고. 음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